자, 일 번 봅니다. 유효 전력의 식으로 옳은 것은 코사인 시타가 붙은 가죠. 가, 가. 그죠? 자, 우리가 전력을 구분하면, 자, 첫 번째로 피에이라고 하는 피상전력 케이브이아이 브이에이였습니다. 얘는 변압기라든지 발전기라든지 전력용 콘덴서 용량을 나타낼 때 쓰더라. 그죠? 그리고 이 계수 K는 일, 이 루트 삼이더라. 뭐? 단상 이 선일 때, 단상 삼 선일 때, 삼상 삼 선일 때. 그렇죠? 외워야 되고. 두 번째로 유효 전력이라고 하는 P는 K의 브이아이의 코사인 세타가 붙은 와트가 됩니다. 얘는 뭐? 부하의 용량을 나타낼 때 쓴다고 그랬죠. 그죠? 코사인 세타는 역률이시고, <clears throat> 세 번째로 무효 전력인 피알은 케이브이아이의 사인 세타의 바르가 될 겁니다. 그죠? 그죠? 자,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다. 얘는 K의 I 제곱의 Z. 얘는 K의 I 제곱의 R. 얘는 K의 I 제곱의 X. 그죠? 리액턴스만 들어갔을 때, 저항만 들어갔을 때, 임피던스 들어갔을 때 각각 다 이렇게 얘기하더라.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고, 아, 하나 빠졌습니다. 사인 세타는 일 빼기 코사인의 제곱 세타라고 하는 거. 그죠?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가 되었네요. 자, 문제 이 번 갑니다. 물질에 따라 자석에 반발하는 물체를 다의 반자성체라고 얘기를 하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여러 번 했지만 자성체라고 하는 것. 자, 자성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자석이 이렇게 있다. 이때 이, 이놈이 자성체다. 자, 자기력선 N이 이 자성체를 통과하죠. 주는 놈 뭐 H 암페어 턴 per 메타를 주면 얘 자기력선이 통과될 거다. 뭐 투자율 뮤 헨리 per 메타만큼. 그렇게 되면 나도 자화가 되어져서 자석이 돼서 나도 자기력선을 통한다. 그때는 B는 아, B 웨버 per 메타 제곱하죠. 이때 성립하는 거 B는 뮤의 H라는 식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성체라고 하, 하는 것은 자기력선을 인가하면 자화가 될 수 있는 물질을 자성체라고 그러죠. 자성체. 자, 중요한 것은 얘들의 종류, 구분이 어떻게 되느냐, 이게 잘 나온다. 자, 그래서 강자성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기력선을 주면 자석이 잘 되는 놈들입니다. 얘는 이러한 성질이 있었죠. 자, 자석 엔에스이면 자성체 자화가 N이면 S, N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서로 당깁니다. 얘는 서로 인력이 작용하더라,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분의 비투자율은 일보다 매우 크다라고 있고, 그 다음에 얘 종류 니, 꺼, 먼, 페, 스, 그죠? 니켈, 코발트, 망간, 철, 규소 외워야 합니다. 시험이 잘 나온다. 잘 나온다. 두 번째로 상자성체. 자화는 되는데 강자성체보다는 좀 자석이 덜 되는 거. 자, 이분의 특징은 엔에스라는 자석이 자기력선을 주면 얘도 에스엔 되어서 얘도 인력이 작용한다. 당기는 힘이 작용한다. 이분의 비투자율은 일보다 크다라고 했고, 이분들의 종류는 공기, 그 다음에 주석, 에스엔이 주석입니다. 그 다음에 오투 산소, 피티 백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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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금. 그러면 알루미늄, 더블유가 텅스텐이에요. 텅스텐. 이런 것들이 있더라. <clears throat> 디귿으로 반자성체. 자, 반자성체는 자석 엔에스가 자기력선을 주면 반대로 N 되고 S 되는 거예요. 서로 반발합니다. 반발. 같은 극이 되어버리니까. 이런 것들을 반자성체라고 그러고, 이분들의 비투자율은 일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. 에이지, 은이 되시겠고, 에이유, 금이 되고, 씨유, 구리가 되고, 에스비, 안티몬, 비아이, 비스, 무트 혹은 비스, 무스라고 하는 것. 그 다음에 아연, 수소 따위들이 있습니다. 그죠? 외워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넘어가서 자, 문제 삼 번 갑니다.
전기 전도도가 좋은 순서대로 나열한 거 갑니다. 외워야겠죠. 자, 은이, 은이 금보다 잘 통합니다. 구리가 금보다 잘 통합니다. 실제로 얘들을 도체로 쓰거든요. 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수한 금을 못 쓰니까 몇 기를 하는 몇 기를. 하여튼 은구금알, 은구금알이라고 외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넘어가서 문제 사 번. 자, 전원과 부하가 다음과 같이 델타 결선된 삼상평행회로가 있다. 상전압이 이백 볼트, 부하 임피던스가 Z가 육 더하기 제이 팔인 경우 선전류는 어떻게 될 것인가? 자, 우리 델타 Y 결선 했죠. 자, 이 문제는 바로 풉시다. 뭐 델타 Y 많이 했으니까. 자, 문제는 이런 겁니다. 부하가 델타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여기에 Z, Z, Z가 각 상에 걸려가 있다. 부하가, 부하가. 자, 이때 Z 값은 육 더하기 제이 팔 옴이다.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때 전압은, 상전압은 이백 볼트라고 주어졌다. 자, 이 상에 들어가는 아이피가 있을 테고 이 선에 흐르는 아이엘이 있을 겁니다. 이 아이엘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죠. 그죠? 자, 델타일 때는 이런 거죠. E와 선간전압은 같다. 그런데 아이엘은 루트 삼 배의 아이피가 될 겁니다. 그죠? 그죠? 이게. 자, 이것을 기준으로 먼저 아이엘을 구하기 위해서 아이피를 구합니다. 아이피. 요 상에 걸리는 전류, 흐르는 전류. 그때의 전압은 얘죠. 상전압. 이 상이니까. 자, 그래서 아이피는 상전압 E를 Z인 육 더하기 제이 팔로 나누면 되죠. 이 Z였습니다. Z. 자, 그래서 상은 이백 볼트이시고 육 더하기 제이 팔이니 이백 나누기 루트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얘가 얼마 나오냐면 이십 암페어가 되시겠네. 자, 중요한 거는 우리는 선전류를 물어봤죠. 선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삼 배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이엘은 루트 삼의 아이피니 아이피에 이십을 넣으면 루트 삼에 아, 이십 루트 삼 돼서 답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죠? 넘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오 번.
공기 중에서 자속밀도 삼 웨버 per 메타 제곱의 평등 자장 속에 길이 십 센티미터 직선 도선을 자장의 방향과 직각 세타는 구십 도, 여기에 사 암페어 전류를 흘렸다. 이 도선이 받는 힘은 얘가 뭐? 플레밍의 왼손 법칙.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자, 계, 내, 통, 전, 도체에 뭐가 힘이 생기는 거예요. 힘, 힘. 그죠? 계의 그림은 B 웨버 per 메타 제곱에 도체가 있는데 이 도체의 엘 메타 길이가 이쪽으로 I 암페어 흘렀을 때 전류와 자계 사이의 각도 세타라고 줬을 때 얘 힘 F는 아이엘비의 사인 세타 뉴턴 되겠네. 이거죠, 이거죠, 이거, 이거, 이거. 자, 그래서 풀이를 하면 전류는 얼마입니까? 전류는 사 암페어. 자, 길이는 십 센티미터니까 메타로 영 점 일 메타. B는 삼 웨버 per 메타 제곱. 직각으로 놓아있다고 하니까 구십 도가 될 겁니다. 열심히 두드리면 일 점 이 뉴턴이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답은 나 이렇게 될 겁니다. 많이 했습니다. 막 주구장창 했죠. 주구장창. 주구장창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문제 육 번으로 넘어갑시다. 저항이 십오 옴인 도체에 일 암페어 전류를 십 분간 흘렸다. 발생하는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가 되느냐. 자, 아시다시피 수태했습니다. 수태. 자, 도선의 양단에 V 볼트를 걸었다. I 암페어가 흘렀다. 전자가 이동하네, 충돌하네, 열난다. R로. 그죠? 시간 T sec 동안에 했을 때 열량 Q는 영 점 이사의 I 제곱 알티의 칼로리가 나옵니다. I 제곱 알티가 P지요. 그죠? 그래서 영 점 이사에 피티 해도 됐대. 자, P는 전력 브이아이입니다. 브이아이티 해도 되겠네. 되겠네. 지금은 이 식을 쓰면 될 겁니다. 그죠? 그죠? 그래서 Q는 풀이를 하면 영 점 이사에 I 제곱에 알티 칼로리 하면 되는데 전류는 얼마입니까? 일 암페어. 저항은 십오 옴. 시간은 초 단위입니다. 초 단위, sec 단위. 근데 십 분 했기 때문에 십 분, 일 분은 육십 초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만 사천사십 칼로리가 나왔습니다. 아, 천사백, 천사백사십이네요. 천사백사십 칼로리가 나왔다. 물어본 거는 킬로칼로리죠. 그죠? 그래서 일 점 사사의 킬로칼로리가 되겠네. 그래서 답은 나번이 될 겁니다. 다 했던 거죠, 이것도. 칠 번 갑시다. 문제 칠 번. 다음 회로의 합성 정전 용량은 이제는 장난입니다. 얘 직병렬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되어져서 요소가 삼, 이, 사, 삼 마이크로파라드, 이, 사 이렇게 되어 있다. 합성은 자, 콘덴서의 병렬은 더하지요. 그래서 얘는 뭐 육입니다. 육. 얘와 얘는 직렬이지요. 그죠? 그럼 저항의 병렬 계산하더라. 그래서 일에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시겠네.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 하면 이 마이크로패럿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라번. 요약 정말 많이 했습니다. 넘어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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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팔 번 다 한 거다. 다 한 거다. 굉장히. 문제 팔 번. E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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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다. 자, 먼저 정리부터 합시다. V는 브이엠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볼타라는 순시치가 있다. 얘는 순시치, 얘는 최대치. 그러면 실효치는 최대치를 루트 이로 나눈 거. 평균치는 이 브이엠을 파이, 최대치에다 이를 곱하는 거가 파이로 나누면 평균값이 될 겁니다. 자, 오메가는 이 파이 F지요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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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것을 알고 있는. 자, E라는 순시치를 주고 파형의 주파수를 물어봤습니다. 보면 백 사인 삼백십사 티 돼 있죠. 그 삼백십사가 뭡니까? 얘가 오메가입니다. 얘가 이 파이 F라면서. 그래서 얘와 얘가 같다 해서 F는 삼백십사를 이 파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. 오십 헤르츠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나.
넘어갑니다. 이거는 뭐 기사 수준인데 미분 공식을 좀 알아야 되는데 안 해도 되는데 솔직히. 그죠? 잘 안 나오는 문제입니다. 기사에서는 미분을 좀 합니다. 기능사는 거의 뭐 산수 정도만 하면 되죠. 계산기를 써서. 자, 그래서 먼저 정리해야 될 것은 문제 구 번이네. 자, 사인 오메가 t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? 오메가가 밖으로 나옵니다. 이 오메가가 밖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사인은 코사인이 되고 오메가 t 그대로 쓰면 됩니다. 오메가 t 그랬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코사인 오메가 t를 똑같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오메가 밖으로 나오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면 되는데 이분은 마이너스가 붙습니다. 요것만 기억합시다. 요것만, 요것만, 요것만. <clears throat> 자, 구 번 보면 정전용량 C 마이크로파라드 콘덴서에 충전된 전하가 Q가 뭐 있다. 이때 콘덴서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값은, 자, 이런 거죠. 도선에 전류가 흘렀다. 이 전류는 전자의 이동입니다. 이 Q, Q, Q. 그래서 전류라고 하는 것은 뭐 단위 시간 T가 있을 때 단위 시간 T 동안에 이동한 전하량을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미소량이죠. 그래서 I는 디티에 디큐 하면 구해진다. 이거 디큐 하면. 자, 그래서 이 식에 의거해서 I는 디티에 D, Q는 준 거. Q가 루트 이에 Q의 사인의 오메가 T 이렇게 돼 있다. 자, 그러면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하라 이 말입니다. 미분하라, 미분하라. 그러면 루트 이 Q 그대로 놔두고 오메가 밖으로 나오고 사인은 코사인 오메가 T로 바뀌면 되겠네. 그와 같은 식이 나네요. 나, 나, 나. 그죠? 그죠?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십 번 갑시다. 사와 육 바라트 콘덴서를 병렬 접속하고 십 볼트 전압을 가했다. 축적되는 전하량 Q는 어떻게 되느냐. 자, 이걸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자, 콘덴서가 직렬 또는 병렬로 구성되어져 있고 이때에 충전되는 전하량, 그 다음에 전압, 이 관계를 정리해 봅시다. 첫 번째로 C가 병렬로 되어 있다. 자, 예를 들어서 씨 원, 씨 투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. 양단에 V 볼트를 걸었다. 그리고 씨 원에 쌓이는 전하량 큐 원, 씨 투에 쌓이는 전하량 큐 투라고 그럽시다. 그러면 전압을 걸면 분극 현상에서 그 양극단의 전하가 형성되죠. 플러스 마이너스가. 그때 전체를 Q라고 했을 때 여기 되는 놈을 지금처럼 큐 원, 얘는 큐 투 이렇게 됐고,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브이 원, 여기 걸리는 전압 브이 투라고 칩시다. 자, 그러면 이러한 상태에서 알아야 될 거 씨피 합성은 어떻게 됩니까? 씨 원 더하기 씨 투 배운 거, 배운 거. 그죠? 병렬은 더하면 되더라. 자, Q는 마치 전류처럼 여기서부터 키르히호프 들어가는 거와 나가는 거와 똑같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Q는, 전체 Q는 큐 원 더하기 큐 투 이렇게 됩니다. 자, 전압은 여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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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뭐 병렬입니다. 병렬, 병렬. 그래서 전압 V는 브이 원이나 브이 투나 V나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 C를 이번에는 직렬로 했다. 무슨 말? 요렇게 했다 이 말이죠. 자, 이때 전체에 V를 걸었고 전체에 Q가 들어갔다. 이때의 씨 원, 씨 투, 큐 원, 큐 투. 여기에 걸린 전압 브이 원, 여기에 걸린 전압 브이 투 이렇게 했을 때. 자, 일단 배운 거 씨, S 합성은 뭡니까? 분의 씨 원분의 일, 씨 투분의 일 이렇게 되어져서 뭐 씨 원 더하기 씨 투분의 씨 원, 씨 투 이렇게 배운 거. 그죠? 자, 그 다음에 Q는, Q는 마치 직렬회로처럼 됩니다. 이 Q, 전체 Q나 큐 원이나 큐 투나 똑같습니다. 큐 원, 큐 투가 같다. 그리고 전압의 전체 V는 이 브이 원, 브이 투 더한 것과 같습니다. 이렇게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겠다. 그리고서 문제를 들이대야 됩니다. 문제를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지금은 병렬로 접속했다고 그랬습니다.
병렬로 이렇게 그립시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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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이때 얘를 뭐 씨 원, 얘를 씨 투라고 해서 씨 원이 얼마? 사 파라드. 씨 투는 육 패러드다. 그리고 양단에 십 볼트를 걸었습니다. V는 십 볼트를 걸었다. 자, 물어본 것은 여기 큐 원, 여기 큐 투가 양극에 쌓일 건데 이 두 개 합치면 전체 Q는 얼마가 되냐 이거죠. 자, 그럼 배운 대로 전체 Q는 큐 원 더하기 큐 투입니다. 자, 우리는 배운 거 있죠? 콱, C, 벌을 배웠습니다. 그럼 얘는 큐 원은 씨 원 브이 원 되고 큐 투는 씨 투 브이 투 되네. 자, 그런데 배운다시피 V나 브이 원이나 브이 투나 똑같다. 그죠? 여기 V라 했을 때 여기 브이 원, 브이 투라고 하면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은 씨 원의 V, 씨 투의 V랑 하고 같다. 그래서 V로 묶으면 씨 원 더하기 씨 투 하면 되시겠네. V가 얼마입니까? 십 볼트. 씨 원은 사 파라드, 씨 투는 육 파라드. 그래서 백 쿨롬이 될 겁니다. 그죠? 그죠? 좀 몇 가지를 알아야 되네. 그래서 답은 라번이 되신다는 거. 그죠? 한번 전체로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